저희 첫 번째 과정은 EDA입니다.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로봇 하는데 왜 EDA를 하나요? 라고 질문들을 자주 하시는데 저는 EDA가 데이터를 바라보는 습관도 기르고 또 특히나 우리 과정이 비전공자에게도 열려있기 때문에 파이썬 실력을 키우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 과정에서 이름은 EDA이긴 하지만 EDA 과정에서는 필요한 프로그래밍 실력을 키우고 데이터를 바라보는 습관도 키운다. 그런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EDA에서는 저희 SQL도 다루고 있습니다. 요즘 로봇 엔지니어라 하더라도 DB에 대해서 문외한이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저희 EDA 파트는 되게 중요한 파트이면서 제일 먼저 시작하는 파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EDA 프로젝트는 로봇보다는 여러분들이 배운 파이썬, SQL, 그리고 저희 웹 크롤링도 살짝 넣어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웹 크롤링 등을 이용해서 데이터를 어떻게 하면 분석하고 정리할 수 있는지를 목적으로 하는 프로젝트가 됩니다.